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향상된 패키지 관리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향상된 어, Advanced Packaging, Packaging Tool이라고 합니다. 뭐 이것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뭐 대신한다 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 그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데비안 패키지를 받아가지고 그것을 직접 설치했는데 직접 설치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사이트에 가서 그걸 구해와가지고 설치할 수 있긴 하지만 웬만한 툴들이 원격 저장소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분투에서 관리하고 있는 패키지 저장소가 있어요. 거기에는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많은 패키지들이 담겨져 있는데요. 우리는 이 저장소에 대한 정보를 여기에서 볼 수 있는데요. 이 파일에 가보시면은 그 내용에 이제 우분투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패키지들이 막 담겨져 있는 저장소에 대한 목록이 있습니다. 그 목록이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기 담겨져 있는 목록에 우리는 볼 수 없잖아요. 그 목록을 검색해 볼 수 있는 도구가 있고요. 그게 바로 APT고요. 그 목록을 보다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은 그걸 설치해 달라고 말할 수 있어요. 얘한테. 그럼 걔가 로컬로 다운로드까지 해줍니다. 우리가 직접 다운로드 할 필요가 없어요. 나 설치할래 라고 하면은 다운로드 해줘요. 그리고 패키징을 이제 해줍니다. 저절로 패키지를 풀어서 이제 설치까지 해줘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패키지를 풀어줍니다. 패키지를 막 unpack 해가지고 풀어줘요. 그리고 설치까지 끝내줘요. 대단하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이거예요. 그냥 일단 여기 파일에다가 여러분들이 저장소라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많은 패키지를 갖고 있는 그 저장소에 대한 목록을 여기다가 추가하면 됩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추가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추가할 그 저장소가 있다고 하면은 그 주소를 여기다가 추가하고 업데이트 한번 해주면 돼요. 그때 apt get이라고 해서 업데이트 해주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추가한 내용이 없고 그냥 그대로 쓰겠다라고 하면 뭐 불필요하겠죠. 만약에 추가했는데 그 녀석이 업데이트가 잘 안 되는 것 같거나 그러면은 혹시 의존성, 다시 하면 얘가 가지고 있는 패키지가 사용하는 또 다른 그 의존 패키지가 있다고 하면은 그것까지 갱신해서 업데이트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목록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이걸 뭘 볼 수 있냐면, 이 목록을 업데이트하게 되면 뭐가 달라지냐면은 이 목록에 있는 저장소 정보를 뒤져가지고 우리가 설치할 수 있는 패키지 목록을 캐시화해요. 이제 업데이트하게 되면은 어, 여기 있는 저장소 정보를 뒤져가지고 그 안에 있는 패키지들 다 긁어서 캐시화합니다. 그래서 그 캐시화되어 있는 목록을 우리가 보면서 내가 설치할 수 있는 패키지가 뭐가 있는지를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돼요.
어, apt cache에 있는 정보를 검색해서 내가 설치하고자 하는, 뭐 예를 들어서 제이디케이가 검색 대상이다 라고 하면 제이디케이가 있는지 확인하게 돼요. 음, 있구나. 그럼 그 정보 좀 자세히 보고 싶으면은 그 쇼 해가지고 그 정보를 좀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들어 나 그거 설치할래요 라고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설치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마치 아까 봤던 것과 좀 비슷한데 여기 가서 이제 목록이 보여요. 물론 이제 뭐 추천 목록에도 뭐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클릭하면 자세히가 나오잖아요. 그쵸? 자세히 나오고 이제 설치해 주세요. 클릭하면 설치가 되는 것처럼 이거죠. 뭐, 음, 검색을 해요. 검색을 해서 자세히 보기 하고 마음에 들면은 Install 해달라 라고 하는 거죠. 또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해요? 삭제할 수도 있어야 되잖아요. 일단 다운로드 해가지고 저절로 설치해 주는데 그 녀석을 삭제하겠다. 리무브 하거나 퍼지할 수가 있습니다. 리무브는 실행 파일만 삭제하는 거고 퍼지는 설정까지 삭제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의 여러분들이 명령을 할 줄 알게 되면은 일단 프로그램을 추가하고 삭제하고 하는 것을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로만 들으면 잘 모르겠으니까 역시나 우리가 제이디케이라고 하는 걸 설치할 건데요. 에이피티라고 하는 툴을 이용해서 저희가 OpenJDK 십일 버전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자, 조금 전에 피피티로 설명했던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따라가면서 이제 우리가 복습 겸 실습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다운로드를 받기 위한 저장소에 대한 그 주소가 등록되어 있는 파일이 있다고 했어요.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etc 안에 이제 apt 안에 source list라고 하는 파일이 있는데 그 안을 열어보면은 많은 주소들이 있습니다. 보는 것처럼. 그렇죠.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주소가 있는데, 자, 주소를 보면은 지금 사실상 이렇게 복잡하게 나열되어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뭐 거의 다 똑같은 주소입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다 한 주소예요. 한 주소. 다 똑같은 한 주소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주소인데 뒤에 이제 내용이 좀 다르죠. 여기는 Bionic Security. 이 Bionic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제 우분투 십팔 점 공사에 대한 code name이고요. 거기에 대한 보안적인 요소를 패키지를 담고 있다, 이런 얘기인데 어차피 이 안에 다 담겨졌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외에도 뭐 다양한 업데이트 내용이라든지 이런 거 다 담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설명되고 있는 이거는 뭐냐면은 여기 패키지에 대한 특징인데 이제 저작권에 대한 내용, 라이선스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분투는 누가 제공하는 거냐면은 캐노니컬이 제공하고 있죠. 이 재단이 이제 우분투를 만들어 제공하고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메인이라는 것은 이 저장소 안에는 이제 십팔 점 공사라고 하는 버전의 보안을 담당하고 있는데 그 저장소 안에 들어있는 패키지들은 메인이라고 하는 저작권을 갖고 있는 녀석이 있다. 이 메인은 이제 캐노니컬이 지원하면서 무료 버전이고요. 이거는 캐노니컬이 지원하면서 유료 버전도 담겨져 있다는 거고요. 이거는 무료, 유료. 이건 캐노니컬이 지원하지 않는 겁니다. 배포는 하고 있지만 캐노니컬이 만들지 않았고, 어, 얘 무료입니다. 무료. 얘도 무료. 다만 얘는 유료예요. 그래서 이것도 canonical을 지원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면은 이거는 canonical을 지원하는 것. 하지만 무료, 유료. 이거는 canonical을 지원하지 않는 것. 하지만 무료, 얘는 유료. 이렇게 봅니다. 자, 어쨌든 이런 내용인데 거의 다 뭐 같은 주소고요. 나중에 저희가 이걸 바꿀 수도 있어요, 주소는. 이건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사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가끔 이제 패키지를 다운받다가 굉장히 속도가 느리거나 아니면은 패키지가 오다가 깨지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설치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뭐 국내 사이트 중에서 미러링 되고 있는 그 사이트 주소를 바꾸거나 또 원하시면은 여기다가 이런 그 저장소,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저장소가 있다면은 여기다 등록할 수도 있어요. 됐습니다. 어쨌든 이 목록에 이제 있는 저장소를 뒤져서 어, 이렇게 되죠. APT 해가지고 캐시라고 하는 거 보시면은 이 목록에 있는 사이트들 또는 목록에 있는 저장소들 다 뒤져서 이제 거기에 있는 패키지들에 대한 목록을 우리는 받아올 수가 있는데요. apt cache라고 하는 명령어가 음, 여기에 이제 저장소에 있는 패키지들에 대한 목록들을 보관하고 있는 녀석입니다. 그래서 얘를 가지고 뭐 할 수 있냐면 우리가 서치할 수도 있고요. 또는 이제 패키지 목록만 볼 수도 있고 그래요. 일단 여기다가 이제 command를 입력해야 되는데 명령어를, 자, 어떤 명령어인지 기억이 안 나면 그냥 엔터 치시면 돼요. 엔터 치면은 show source라든지 search, depends 뭐 이런 것들, show, package names, policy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것은 package names, show, 그다음에 search 이 세 개가 되겠는데요. 그 명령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다가 apt cache라고 해서 pkg 패키지죠. names라고 하는 것을 쳐서 엔터 치게 되면은 현재 시스템에서 설치할 수 있는 목록들이 쭉 나타나요. 근데 목록이 너무 기니까 이걸 좀 끊어서 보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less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끊어서 볼 수 있어요. 화살표 가지고 위아래 내리면서 왔다 갔다 볼 수도 있고요. 근데 이거 가지고 좀 불편한 게 내가 원하는 내용만 검색하고 싶잖아요. 그럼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서치라고 하는 걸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제이디케이를 이용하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제이디케이를 검사하고 싶어요. 자, 저 패키지 목록 중에서 제이디케이라고 하는 글자 들어간 걸 찾아라. 이렇게 하면 찾을 수 있죠. 음, 보니까 찾아지네요. 아마 여러분들은 OpenJDK 팔이 안 나올 거예요. 이거는 이제 피피에이라고 해서 다음 시간에 설명할 내용인데 이게 이제 등록을 했기 때문에 나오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아마 OpenJDK 십일은 나올 겁니다.
어쨌거나 제이디케이라고 하는 것을 검사할 수 있었는데 굉장히 너저분하게 나오죠. 제이디케이라고 하는 글자를 하이라이트 시키고 싶으면은 여기다가 grep 해가지고 제이디케이를 다시 한번 추가하게 되면은 제이디케이가 좀 색깔이 바뀌어서 나오니까 조금은 눈에 띄는 부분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얘는 패키지 명만 나오는 게 아니라 패키지에 대한 간략한 개요가 같이 나오고 그 개요마저도 검색 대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좀 너저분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죠. 이게 싫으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 하고 package name 있잖아요. Names. 그 name을 목록을 쭉 뽑아보는데 거기서 grep 해가지고 제이디케이만 찾는 거예요. 그러면은 불필요한 개요들이 안 나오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하게 우리가 목록을 볼 수 있죠. 자, 좋아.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OpenJDK라고 하는 것을 찾았습니다. 찾았어요. 이 중에서 우리가 OpenJDK 십일 버전의 제이디케이를 설치하고 싶은 거예요. 한번 설치해 볼까요? 예, 이거 설치하겠습니다. 그러면은 sudo 권한이 필요해요. 설치할 때는 apt 이번엔 get입니다. 해서 install이라는 명령을 이용할 텐데요. Install 명령이 기억이 안 나요. 그럼 어떡하죠? 예, 그러면은 일단은 sudo는 지우고 그냥 엔터 칠게요. 그러면 명령으로 쓸 수 있는 내용이 나와요. 보시는 것처럼 업데이트나 업그레이드 또는 install이나 remove, purge 이런 게 나오죠. 그리고 뭐 dist upgrade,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clean, check, source 이런 게 나옵니다. 다운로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것은 역시나 install이고요. 업데이트, 업그레이드, remove, purge 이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죠. 일단 우리가 그러면은 이 중에서 설치를 한번 해볼 거니까, 자, sudo 권한이 필요하고요. Apt get install openjdk 한 다음에 다시 일일. 자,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탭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니까 대시가 나오잖아요. J. 자, 기억이 안 나면 J 누른 다음에 탭 두 번 눌렀더니 이제 목록이 나올 수도 있죠. D K 그리고 엔터 칩니다. 자, sudo 권한이 필요했기 때문에 우리가 암호를 물어보는데요. 그래서 엔터 치면 자, 설치가 진행돼. 물론 암호를 입력했습니다. Y 누르고 이제 설치를 진행하겠죠. 자, 설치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설치가 다 끝났으니까요. 이제 한번 사용해 볼까요? 자바라고 하는 명령어를 한번 입력을 하는데 뭐 실행할 게 없으니까 버전만 한번 출력해 볼게요.
와, JDK가 설치가 됐네요. 저희가 설치했던 과거 버전은 뭐죠? 예, JDK 팔 점 영이었는데 어, 그러면은 지금 현재 얘가 그걸 덮어쓰기 한 건가요? 예, 그렇진 않습니다. 일단 어떻게 된 건지 이것부터 먼저 확인해 볼게요. 일단 whereis라고 하는 명령이 있죠. whereis라는 명령을 치면서 자바 한번 쳐보세요. 엔터 칩니다. 그러면은 어, 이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 자바라고 하는 명령어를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곳을 다 출력해줘요. 일단은 여기에 자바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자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자바가 있어요. 이건 이제 도움말 파일이고요. 와, 자바가 굉장히 많네요. 그죠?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사용한 조금 아까 이거는 어떤 자바를 쓴 걸까요? 예, 여기 순서대로입니다. 이거예요. 이거고, 그러면은 우리가 전에 압축을 풀어서 했던 이 자바는 뭐죠? 예, 순서가 밀렸죠. 밀렸습니다. 밀려서 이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이 녀석이 아니고 이제 여기에 있는 자바가 될 것이고, 이 녀석은 OpenJDK로 설치했던 예, 십일 버전의 JDK가 될 겁니다. 어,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apt라고 하는 툴을 이용해서 패키지를 가지고 다운로드를 직접 하지 않고 알아서 다운로드하고 알아서 설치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JDK를 설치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APT 툴을 사용해서 이제 또 다른 자바 버전을 한번 설치해 볼 건데요. 그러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어, 선택적으로 JDK를 사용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